반갑습니다. 네. 아, 분위기 아주 뜨겁습니다. 세계 사 대륙. 어, 어서오세요. 어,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박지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서오세요. 김태평 오라버니네. 어, 네. 어, 네. 어이구. 네, 이제 숨겨두셨던 피켓을 주섬주섬 꺼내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네. 야, 지금 등장만 했는데도 역대급으로 정말 난리가 지금 났습니다. 정말 우리 이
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영화를 보신 분들이죠?
예.
네, 그리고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아직 저희 영화를 못 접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좋은 얘기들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저희 영화 보러 빨리 극장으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와, 다음으로 우리 동건 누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장동건입니다.
아.
아, 네. 우리 영화 창궐 관심 가져주시고, 어, 이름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뭐 영화를 뭐 보셔서 알겠지만 다른 거 몰라도 그 저희 스태프들과 배우들 고생한 흔적들은 영화에 많이 이것저것 묻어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런 마음들이 여러분들께 좀 잘 전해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영화가 마음에 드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이선빈 씨 인사 듣기 전에 근데 제가 지금 장동건님을 측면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뒤통수도 정말 잘생기셨네요. 예. 측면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정말, 네, 옆모습이 너무 멋있어요. 제가 본 사람 중에 뒤통수가, 뒤통수가 제일 짱구야. 내가 본 사람 중에 역대급 짱구. 내가 이런 사람 처음 봤어요. 와. 네, 뒤통수가, 야. 너무 멋있습니다. 예, 우리 다음으로 우리 덕희 이선빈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감사합니다. 아, 예쁘다는 소리 오랜만에 듣네요. <laughs> 정말. 어, 어떻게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저 활 좀 잘 쐈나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정말 저희 이렇게 영화 보러 자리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주변 분들한테 많이 많이 좋은 입소문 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으로 우리 김의성님. 네.
아니, 소리는 지르면서 쳐다보는 건 계속 저쪽을 쳐다보는 건 뭐야?
<laughs> 죄송합니다. 아, 느끼셨군요. 죄송합니다.
아이, 진짜.
예.
안녕하세요, 김의성입니다. 어, 음, 감사합니다. 아, 영화들 다들 즐겁게 보신 것 같아서 저도 기분 좋고요. 오늘 아, 같이 즐거운 시간, 재밌는 얘기 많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으로 우리 대길 조달환님. 네.
네, 안녕하세요. 대길 스님, 예, 조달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에서 소승이 가겠습니다. 네, 소승이 남겠습니다. 다 해놓고선 제가 큰 게 한 게 없네요. 근데 하지만 끝까지 살아나왔습니다. 네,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날씨도 좋고요. 이 상쾌한 기분만큼 여러분에게 그런 신선한 하나의 선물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못하고 부끄러움도 많고 한데 이렇게 편할, 편하게 해, 해주신 거는 다 정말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정말 애정 있게 봐주신 게 다 느껴져서 그것 또한 감사드립니다. 저희 더, 어, 좋은 성적을 위해서 <laughs> 여러분들께서 더 재밌다고 많이 입소문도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는데 어, 이렇게 영화를 홍보하면서 이렇게 직접 여러분들 만나 뵙고 하니까 어, 너무 좋고 어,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이고 그렇습니다. 어, 사실 이렇게 영화를 오 개월 정도 그 촬영을 하고 열심히 고생한 결과물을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선보이는 자리는 좀 긴장도 되고 설레이기도 하고 그런 편인데 오늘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서 너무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어, 시간 보낸 것 같습니다. 어, 너무 감사드리고 창궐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어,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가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즐거운 시간 함께해서 저 또한 너무 기뻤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오늘 굉장히 좋은 기운들을 저희가 받아가는 것 같아요. 이 기운으로 어, 영화 개봉할 때까지 쭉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나중에 또 이렇게 만나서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조심히 돌아가시고 날씨도 이제 추워지는데 감기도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사를 해주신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다 감사드립니다. 아유.